같은 게임, 지금 게임 게임이 말인가? 뭘 한번 쳐봐야지. 야, no. 오, 오, 오. 이거 누르고 누르는 거야. 더는 거야. 꾸지지 너무 하는 거야. 이렇게. 뭔가 좀, 어우! 내 거다. 두, 우와. 수보이고 있다. 바닥이 비. 오케이, 도도망 같습니다. 어! 내 거다. 오씨, 이것도 줘. 도망강. 다운로드 줬어. 야. 죽을 뻔. 후후. 후. 죽어도. 음, 자.
아! 응. 싸우는 거 있죠. 내 돈으로 나오는 게 있고. What? 음, 이거는 약간 잠깐만요. 저 사주 이건 여기 이거 보지. 이거 이건 이건 우연히 찾아요. 그 제가 뭐 갑옷이나 뭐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이거 좋아해요. 뭐 갖고 싶은 거도요. 뭐 끝까지 있는 거 사고 싶어요. 사고 싶어도 좋을 것 같아요. 꽃에 있는 거. 음.
아, 진짜 자꾸 싫어. 아, 그냥 제가 너무 잘했고, 그다음에 또, 또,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건 너무해가 아니라고. 응. 오, 제, 나이즈. 아니, 그동안 오늘만까지는 왜 그러시냐고. 이건 너무할 거 아니라고. 이것도 쓰지 말라고 갖고 있으니까. 아니, 그렇게 쓰지 마도. 그렇게 쓰지 뭐 짜증날 수 있지. 이 자식이 뭐야, 그거? 그냥 짜증, 이걸 가, 이걸 때리지 마. 응! 너무 짜증나 죽을 것 같아.